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출애굽기 3장 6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모세에게 나타난 하나님은 자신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의 입에서 떨어진 말은 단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니 인류의 역사는 성경대로 성취될 것임을 알게 하소서. 성경의 내용을 모르고 미디어와 세상의 말을 받아들이는 순간 사탄의 깊은 미혹에 빠지게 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을 만난 모세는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립니다. 인간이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거룩하고 순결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은 자신의 죄를 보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세상을 상징하는 애굽에서 고통받고 있는 백성의 아픔을 보고 듣고 알고 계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자유의지를 남용한 인간의 죄로 이 세상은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고통받고 있는 백성과 함께 고통을 감당하고 계시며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직접 움직여 애굽인의 손에서 그의 백성을 건져낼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 땅에서 인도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상징하는 천국으로 직접 데려갈 것입니다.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민족을 구원하러 이제 가라고 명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하나님에게 달했고 세상을 상징하는 애굽 사람의 학대도 보았으니 하나님이 모세를 애굽 왕 바로에게 보내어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할 것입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지금의 팔레스타인 땅을 바로 주지 않고 400년 동안 기다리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은 죄가 임계점에 차기까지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악인일지라도 바로 심판하지 않고 죄가 차기까지 기다리신 후 심판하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알게 하소서.
우리가 오늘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에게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여전히 주고 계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하소서. 마지막 때인 지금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이 세상에서 건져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기 위해 준비 중이라는 것을 알게 하소서.
거짓 평안에 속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데려가기 위해서 예수가 공중 재림하실 날이 임박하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휴거 후 운속 충돌과 함께 닥칠 짐승의 나라 7년 환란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예수를 영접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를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거룩한 삶으로 준비되어야만 종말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